기본문제 1번. 다음 등식을 증명하시오. 일단 4제곱 빼기 4제곱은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근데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 니가 뭐지? 1. 그럼 해결이 됐네. 바로 이렇게.
Oh my god.
이렇게 해결이 됐고요. 요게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변형하는 것도 진짜 자주 나오거든요. 이 코사인 제곱 세타를 바꾸는 거야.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이렇게 바꾸면 이제 얘가 뭐가 돼요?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 맞죠? 해결했어. 근데 뒤에를 바꾸면 어떻게 될까? 뒤에 있는 이 부분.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이용해서 바꾸면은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니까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앞에를 바꾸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뒤에를 얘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것도 중요합니다. 같이 나오니까. 그 다음 아래로 갈게요. 탄젠트 제곱 세타 빼기 사인 제곱 세타. 보통 이제 탄젠트가 나오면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얘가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얘는 그냥 사인이잖아. 통분하면 어떻게 될까? 통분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앞에는 사인 제곱 세타인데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가 분모에 붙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돼야 되죠. 분자가. 분모 분자에 코사인 제곱 세타 곱한 거니까. 그럼 분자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여기를 코사인 제곱 세타 두고 분자는 사인 제곱 세타로 묶을 수 있죠. 사인 제곱 세타로 묶어주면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잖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뭔데? 여기에는 이 부분이 사인 제곱 세타야. 여기가. 얘가 사인 제곱 세타고 얘는 뭐야? 얘는 요렇게가? 요게 이제 탄젠트 제곱 세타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바뀐 거죠. 맞아요? 통분한 거야, 통분. 통분하니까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묶어냈던 이게 사인 제곱 세타, 앞에는 탄젠트 제곱 세타. 그러니까 얘를 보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요. 이거 보는 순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돼. 알겠죠? 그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1 더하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어떤 식이 변형된 거거든? 얘 뭐가 변형된 걸까? 그쵸? 이 1을 뭐라고 보는 거야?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로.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 결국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이건 거의 공식처럼 외워두세요. 얘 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거다라는 거 알겠죠? 근데 분모는 얘가 뭐야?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죠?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하나는 약분되네? 딱 하나 샥 지워. 1제곱이야. 그럼 얘가 어떻게 제가 되나? 지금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인데, 야, 얘가 탄젠트로 바뀌려면은 탄젠트가 뭐야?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 그럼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줘야겠어? 코사인 세타로 나눠줘야지 뭔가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코사인 세타로 나눠줘야지. 그럼 분모 뭐 되죠? 얘는 나누면 1이고 얘는 나누면 탄젠트. 얘는 나누면 1이고 뒤에는 나누면 탄젠트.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기본 문제 2번. 세타가 예각이고 0도에서 90도 사이라는 얘기고 코사인 세타가 5분의 4일 때 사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 직각삼각형으로 하죠. 일단은 직각삼각형 그리고 세타 5분의 4니까 5, 4 이렇게 되는 거지. 코사인. 그럼 여기가 3이야. 그럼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5분의 3인데 1, 4분면이니까 그냥 플러스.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는 4분의 3. 근데 여기서 원래 원하는 공식들이 있다고 그랬죠? 공식 3개 쭉 쓰면 뭐죠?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이거를 코사인으로 나눈 거, 사인으로 나눈 거 이렇게 공식 두 개 더 있는 거죠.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면 탄젠트 제곱 세타 1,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고, 사인으로 나누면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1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원래 이거 가지고 푸는 거긴 해요. 항상 외우긴 하세요. 자, 아래 보겠습니다. 세타가 3, 4분면이야. 3, 4분면이니까 탄젠트가 양수 돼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일단은 직각삼각형으로 하면 돼. 세타가 3, 4분면의 각인데요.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부호만 따질 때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럼 탄젠트가 12분의 5면은 얘가 12고 얘가 5면 얘가 13이죠. 이거 피타고라스 수니까. 그럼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13분의 5인데 마이너스죠. 3, 4분면 사인 음수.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13분의 10인데 얘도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탄젠트를 여기다 넣어서 코사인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면은 마이너스 선택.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알겠습니까? 자, 기본 문제 3번. 얘를 가지고 곱한 걸 구하래. 첫 번째는. 그럼 얘 제곱해야 되죠? 얘 제곱하면 어떻게 해야 돼? 1 더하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좌변을 제곱하면 4분의 1 이렇게 돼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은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3, 2로 나누면 마이너스 8분의 3. 첫 번째. 두 번째. 곱셈공식 잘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초등학교 졸업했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야? 사인 세타, 세제곱 세타 이렇게 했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어떻게 하더라? 일단 세제곱 해야 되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한 거. 그 다음에 더한 거. 그냥 공식 잘 집어넣어봐 이런 얘기야. 자, 8분의 1. 여기가 2분의 1인데 마이너스 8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6분의 3 얘 만나면 플러스 16분의 9. 앞에 16분의 2니까 16분의 11 이렇게 됩니다. 됐죠? 세 번째. 4제곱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4제곱. X 4제곱, Y 4제곱 어떻게 할 거야? 탄젠트가 아니라 사인이죠. 사인 4제곱, 코사인 4제곱. 4제곱은 이제 제곱의 제곱에서 출발하겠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 여기다 뭐 붙여야 되죠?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근데 여기가 뭐야? 1. 이건 뭐래? 마이너스 8분의 3인데 제곱이죠? 그럼 64분의 9인데 얘 만나면 32분의 9인데 얘 만나면 32분의 뭔가요? 32분의 9를 빼니까 23. 이렇게네요. 32분의 23. 어우, 계산 복잡. 네 번째. 탄젠트가 나오면 아까 내가 뭐 하라 그랬지? 탄젠트가 나오면?
구하라 그랬죠?
코사인분의 사인 하라 그랬죠, 분명히. 탄젠트가 나오면 코사인분의 사인, 얘는 사인분의 코사인. 그럼 뭐 해야 될까? 통분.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자, 집중해봐. 여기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여기는 사인 제곱 세타, 여기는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사인 제곱 세타, 이쪽은 코사인 제곱 세타. 이게 뭐야? 1. 근데 이게 뭐였죠? 마이너스 8분의 3. 역수니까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 갈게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빼기잖아요. 빼기도 제곱해서 구해야 되겠죠? 코사인 세타의 제곱 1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요?
어? 오.
맞잖아요. 제곱 더하기 제곱 1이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8분의 3, 8분의 4 얘 만나면 8분의 10.
3, 8, 8분의 4분의 3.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래, 알아, 알아, 알아. 다시, 다시. 그러면 마이너스 8분의 3 하면 4분의 3 얘 만나면 4분의 7. 그럼 우리는 제곱 전으로 가야 되죠? 그럼 얘가 양수냐 음수냐는 각이 지금 없어요. 몇 사분의 각인지 모르니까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 이렇게. 둘 다 됩니다. 몇 사분의 각 그런 게 없잖아. 그지? 부호를 모르니까 이렇게 된다고. 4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져 있으면은 당연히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하라는 거지. 두 개 더하면 두 근의 합인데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요 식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p 이렇게 될 거고, 두 근의 곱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됐어.
어.
그럼 여러분들한테 얘하고 얘 주면요, 식은 제곱해서 만드는 거야. 제곱해서.
아하.
얘를 제곱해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제곱하면 1 더하기 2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앞에 거에다 얘를 집어넣으면은 4분의 p제곱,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0이네요.
어고.
그럼 p가 뭐라는 거야?
음.
0. 이제 첫 번째 구했고요. 두 번째, 탄젠트 세타와 탄젠트 세타분의 1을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자, 야, 근이 탄젠트 세타하고 탄젠트 세타분의 1이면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 알면 식 만들 수 있죠. 두 근의 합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두 근의 곱은 1이니까 이거는 금방 구했어요. 1. 얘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통분한다 그랬죠? 통분하면 뭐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1 됐던 거 기억해요 아까? 얘 코사인분의 사인, 사인분의 코사인에 통분하면 제곱 제곱 돼서 1 되는 거야. 그러면 사인 코사인이 방금 뭐라 그랬어 문제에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 야, 합을 알려주고 곱을 알려줬어. 그럼 식 어떻게 만들어?
X제곱 합이 마이너스 2면 플러스 2x, 곱이 1이면 플러스 1은 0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최고차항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
안 했죠. 원래는 붙여야 되는데 답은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여기 문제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보다는 합곱을 이용해서 식을 잡을 수 있냐에 좀 집중한 것 같아. 알겠죠? 근데 엄밀히 따지면 여기에다 뭐 붙어야 돼? 전체에다 A나 K나 이런 거 붙어야 되겠죠? 맞죠? 또 엄밀히 따지면 K는 0이 아니야 이런 것도 붙어야겠죠? 근데 답지에는 이런 거 없이 그냥 여기 합곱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느냐에 좀 집중한 것 같아. 알겠죠? 보기 1번. 자, 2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죠? 코사인 세타. 근데 2사분면에서 사인 양수 이렇게 하자고. 얘는요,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럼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부호는 2사분면의 코사인,
어?
2사분면의 코사인 마이너스 이렇게.
바뀐다.
얘는 마이너스 파이랑은 결국에 뭐예요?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뭐야? 2분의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짝수 이런 거지.
네.
그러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파이든 파이든 안 바뀌는 거야.
어,
그럼 안 바뀌니까 사인이잖아. 사인 세타. 그럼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 몇 사분면의 각?
2, 4분면이
아니죠.
13.
아니죠. 몇 사분면의 각?
3,
아, 네.
자, 마이너스 파이가 이거잖아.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 여기잖아요.
여기도 맛있다.
3, 4분면의 각이죠. 3, 4분면에서 사인 음수 이렇게.
2,
얘는 2분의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홀수죠. 홀수면 바뀌는 거니까 사인. 얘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세타 쓴다 그랬나? 마이너스도 그냥 세타 쓴다 그랬죠. 그럼 얘가 몇 사분면의 각이야?
1, 4분면
자, 마이너스 2분의 3파이라는 건 요렇게 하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3파이죠. 근데 세타만큼 또 뒤로 갔잖아.
네.
그럼 이렇게 갔으니까 여기잖아, 여기.
1, 4분면.
1사분면. 1사분면에서 코사인은 양수. 얘는 어떻게 돼요? 2분의 파이 곱하기 5죠.
네.
그럼 바뀌겠네, 사인으로. 얘 몇 사분면의 각? 몇 사분면의 각이에요? 2분의 5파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면 2분의 5파이죠.
이사 보면
거기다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2사분면. 2사분면에서 코사인 음수 이렇게 바꾼다고. 기본 문제 5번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각 변화를 좀 진행해봐라 이런 얘기야. 얘부터 볼게요. 탄젠트 파이 더하기 A. 근데 아까 탄젠트는 파이마다 같아진다 그래서 파이 그냥 없애면 된다 그랬죠. 그럼 얘는 그냥 왜 그래? 탄젠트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을까요? 앞으로 이제 탄젠트는 파이마다 없어진다고 그냥 적용할게요.
네.
아까 파이마다 값이 같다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A. 그럼 바뀌어야 되잖아.
네.
일단 코사인 A가 되는데 부호가 어때요?
2분의 파이 플러스 a는 2, 4분면인데 사인 양수죠. 그럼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네. 네, 더하기 좀 떨어져 있으니까 곱하기 이렇게 쓸게요. 여기는 분자는 어떻게 돼요? 분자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럼 코사인 a인데 파이 마이너스 a는 2, 4분면의 코사인 음수. 2, 4분 코사인 음수죠. 그 다음에 이거는 탄젠트는 파이는 그냥 없애자 그랬잖아. 얘는 그냥 없애. 근데 탄젠트의 마이너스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0.
나간다 그랬잖아. 마이너스 나간다 그랬지. 탄젠트 마이너스는 나간다.
그러네.
사인분의 코사인 제곱.
자, 이렇게 한번 이제 지워버렸어.
코사인.
얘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사인분의 코사인 제곱 맞아요. 그럼 얘를 먼저 볼까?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그럼 얘 약분되고 사인만 남네.
사인.
사인 A 이렇게 되고, 얘는 코사인 사인 코사인이니까 사인분의 코사인 제곱, 사인 A분의 코사인 제곱 A. 냄새 맡았나요? 얘가 사인 A분의 사인 제곱 A잖아.
우와.
사인 A분의 뭐라고? 사인 제곱 A라고. 그럼 만나면 뭐가 돼요?
사인 A.
사인 제곱 A 더하기 코사인 제곱 A. 처음이라 자세히 다 쓰고 있습니다. 사인 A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어, 신기하네.
사인 A분의 1. 여러분들 미적분 가면 더 신기한 거 배워.
야,
얘가
어차피 내신에서 해야죠.
이겁니다.
에라이.
CSC.
코시컨트입니다. 코시컨트.
야.
이건 미적분 가면 이렇게 더 바꾸는 것까지 배워요.
정말 인위적이다.
자, 봅시다. 사인 6분의 25파이.
하나도 안
까불지 마세요. 뒤질 수 있습니다. 6, 4, 24파이.
6분의 1.
자, 4파이 더하기 6분의 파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인 30도.
그냥 4파이 버리면 되고, 사인 6분의 파이. 일단 쓴 다음에 값을 구하죠. 더하기 얘는 3, 6, 18파이. 일단은 6파이를 하는 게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야, 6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좋죠?
네.
얼사탄.
4파이 플러스 3분의 5파이. 이거 별로잖아.
네.
그럼 이렇게 했어. 그럼 6파이는 버려.
코사인 3분의 이거 부사요.
코사인의 마이너스는 사라져. 뭐 이런 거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3분의 파이.
코사인 3분의 파이. 각변은 왜 이렇게 잘해?
와우.
맞아, 쌤 제자잖아요.
4분의 파이.
뭐야, 갑자기.
자, 이거 어떻게 돼요?
그것이 바로
4, 3, 12파이니까 3파이.
38.
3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탄젠트는 파이마다 사라지니까 3파이는 그냥 나가면 되는 거지.
Oh my god.
탄젠트의 마이너스는 앞으로 나간다 그랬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탄젠트 4분의 파이. 이렇게까지 했습니다. 이제 값들 구하면 되죠. 사인 30도 2분의 1, 코사인 60도 2분의 1, 탄젠트 45도 1, 정답은 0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기본 문제 6번. 1번은 좀 쉬운 것 같은데. 사인 40도는 얘가 90-50도거든. 사인 90도 마이너스 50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인 90 마이너스 50도니까.
코사인으로 바뀌죠?
네.
코사인으로
네?
왜 굳이?
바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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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죠.
바뀌는 게 맞죠?
맞죠, 맞죠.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뀌어요.
네, 바뀝니다. 바뀌니까 코사인 뭐예요? 50도죠.
네.
그러니까 코사인 50도를 구하라 이런 거죠. 아, 저기서 그림 그려서 해도 되는데 좀 원칙을 좀 해봤어요.
망했네, 이거.
그럼 코사인 50도인데 그럼 얘가 일단 어떻게 돼요? 직각삼각형. 여기가 이제 50도고 사인이 A라는 거는 1분의 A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럼 여기 얼마죠? 1-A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코사인 50도는 뭐야? 루트 1-A제곱 이렇게 됩니다.
안 쉬면 돼요.
부럽다.
알겠습니까? 일단 각을 같게 만들어야 돼요. 아니면 사실 이게 40도니까 여기 40도라고 사인 40도는 이렇게 해도 괜찮긴 한데 일단 각을 맞춰봤어요. 일단 맞추는 게 중요하잖아, 이번 단원에서는. 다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하여라 이렇게 나왔는데 각이 뭔가 다르니까 간단하게 안 되는 것 같은데 70도하고 160도가 어떻게 관련이 될까? 각을 같게 만들어야 돼 지금.
도로.
160도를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90도 더하기 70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얘가 뭘로 바뀌죠? 여기는 이 부분 얘 뭘로 바뀌어? 90 플러스니까 바뀌죠? 코사인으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어. 그럼 사인 70도인데 2사분면에서 코사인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 게 해결이 됐다고. 안녕. 잘 있어. 그다음 얘도 만약에 서로 해결이 안 된다면은 값이 안 나오겠지.
음.
근데 100도하고 190도야. 이거 그냥 90도 더하기 100도로 하면 안 될까? 90도 더하기 100도?
그럼요, 파해보죠.
내가 그 더하기 거긴 예각으로 간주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냥.
아하.
그러니까 얘를 그냥 탄젠트 90도 더하기 100도로 해. 이 100도는 예각이야. 뒤에 붙은 거 무조건 예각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90 플러스니까 바뀌죠.
네.
뭘로?
마이너스 37.
탄젠트 100도분의 1로 바뀌는데 90 플러스 알파라고 생각해. 90 플러스 x라고. 90 플러스 x 2사분면이죠.
Oh my god.
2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마이너스야.
오.
그럼 얘랑 얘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1이죠. 그게 전부 다 마이너스 1. 이렇게. 알겠습니까? 근데 원래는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원래는 너네들을 두 번 시키려고 작정을 한 거야. 탄젠트 100도는 탄젠트 90도 더하기 10도로 해라 일단 이것들아. 이렇게 바꿔가지고 마이너스 탄젠트 10도분의 1로 해.
그러면 통일성기가 나오고.
이것들아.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 190도는 자, 보세요.
성대형 음성.
190도는 180도 더하기 10도로 해. 이것더라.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럼 얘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얘는 뭐야? 탄젠트 10도. 180은 그냥 사라지면 된다 그랬잖아. 그럼 얘하고 얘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원래는 이렇게 하라는 얘기인데 요렇게 하는 거 어때요? 요게 아직 익숙한 건 아니거든요.
쌀쌀합니다.
얘가 익숙한 건 아닌데 여기에 뭐가 와도 각 변화는 예각으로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원래 100도면 마이너스 아니냐 플러스 아니냐 그거는 얘를 다시 변환할 때 다 적용이 돼요. 알겠습니까?
왜 이렇게 화나?
<laughs> 네, 중요합니다. 화를 내다니요. 이렇게 웃는데요. 이렇게 웃는데. 너무 신나는데요?
아예.
오! 네.
MS.
너무 신납니다. 오늘 다 끝낼 수 있다는 거 너무 신납니다.
신납니다.
아, 그 단어 할 거 다 했다는 거 자체가.
아, 뭐야, 이것만 하면, 야, 이거 하면 끝나는데, 우리.
그러니까요. 너무 신납니다.
삐삐삐삐.
자, 볼게요. 3번. 3번 진짜 중요해.
아,
3번 진짜 중요한데 여러분들에게 요거를 한번 얘기해주고 싶어. 이건 이미 중학교 때도 한 거거든요.
그렇군요.
A 플러스 B가 90도일 때, 이건 특별히 기억했으면 좋겠어. A 플러스 B가 90도일 때 sin A하고 코사인 B가 같아요. sin 30, 코사인 60 같다 이런 거 들어봤었죠? 맞아? sin 30, 코사인 60 같잖아.
아, 맞아요.
합이 90도면 같다고, 합이 90도면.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sin B 이렇게 같고요.
아, 직사각형이라고 하죠.
탄젠트 A는 탄젠트 B분의 1이랑 같아. 그러니까 합이 90도이면 사인 코사인이 바뀌어. 이걸 좀 말하고 싶은 거야. 굳이 하나만 또 보여줄게. 또 의심할 수 있으니까. 코사인 B는 코사인 뭐로 바뀌어? B가 뭐야? 90-A잖아요. 90도 마이너스 A니까 코사인 90도 마이너스 A는 사인 A 되는 거 맞죠? 1, 3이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사인 A 코사인 B가 같으면 그럼 거꾸로 야 이거 만족해. 그럼 뭐야? A 더하기 B가 90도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오,
우리는 0도에서 90도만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
알겠어? 근데 뭐 A, B가 예각이야 그러면 더하면 90도라는 얘기야. 얘면 얘가 진짜 딱 떠올라야 돼. 그럼 얘가 지금 그런 얘기 왜 하지 지금?
20도랑 마이너스 70.
아, 합이 90도는 아닌데?
아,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사라진다 그랬잖아.
Oh my God.
코사인은 마이너스가 사라진다 그랬으니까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야.
코사인.
코사인 제곱 70도 마이너스 세타로 바꿔도 된다라는 거잖아.
어.
너무 오버했어.
미친 거 아니야?
자, 그러면 합이 이제 90도가 됐잖아요. 얘랑 얘랑 합이 90도가 됐죠. 그러면 코사인 너를 사인 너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어.
맞아? 합이 90도는 사인 코사인이 바뀐다며.
1이 됐다.
야, 얘가 A고 B면은, 얘가 A고 B면 코사인 B가 사인 A로 바뀐다고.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제곱은 따라와야죠. 제곱은 그냥 있는 거야. 사인 세타 플러스 20도로 바뀌는 거야.
어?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야? 1이잖아. 근데 이런 내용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
지성방에서 마이너스 1로 쓰겠어.
집중. 이런 내용이 자주 나오고 특히 합이 90도가 안 되고 부호가 바뀌게 많이 나와요. 근데 얘가 사인이라도 마찬가지 아닐까? 사인이라도? 얘는 어차피 제곱이니까.
아, 그렇네요.
이게 둘 다 사인 사인이라도 똑같겠죠, 얘는.
아,
원래 사인은 마이너스가 나가야 되는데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가 둘 다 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라도 똑같다고요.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그냥 사라져도 되는데 사인은 마이너스가 나가야 되는데 제곱이라서 똑같은 문제가 있는 거야. 기억하자. 이거 강조를 했는데도 뭐 언제 그랬어요? 막 그러면 나중에 그냥 아주 곤란하다. 나 중요한 건 진짜 강조하잖아. 강조, 강조, 강조의 강조, 강조의 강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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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 제곱, 강조 제곱, 강조 n제곱. 알겠어? 어?
로그
어?
강조 팩토리
강조였네요. 로그.
봅시다. 아, 로그 강조하면 너무 숫자가 작아지죠.
아, 로그 강조, 로그 강조에 0인을 하면 이게 n이 나온다 이런 거죠.
로그 강조해버리면 안 되죠. 강조의 강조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미적분 배우면은 강조의 무한대 제곱 이렇게 됩니다.
limit가.
Limit 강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4번 볼게요. 4번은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는데
어?
갑자기 왜 이렇게 구수해지셨어?
<laughs> 왜요?
약간
자,
어, 쌤, 이것도 뭔가가 보이는 것 같아.
그렇지. 그런 느낌.
Oh my god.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앞만 봐도 답이 이럴 것 같은 느낌?
90도가 아니야, 현재. 근데 탄젠트는 이거를 마이너스 그냥 바꿀 수는 없죠.
아, 아, 그러네요.
요게는 이 부분 이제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일단 탄젠트
답이 마이너스 1이요.
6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일단 바꿀 수 있죠.
어, 더하면 90도가 나와.
예. 맞아. 여기는 이 부분이 이제 합이 90도인데 탄젠트는 합이 90도면 이제 이렇게 바뀌어.
탄젠트 분의 1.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부분이 이 뒤에 부분만 볼게요. 이 뒤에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요. 여기가 탄젠트 얘분의 1로 되는 거죠.
세타 플러스 3분의 파이분의 1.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봤을 때 뭔가 90도인데 부호가 다르다 뭐 이런 게 되게 많아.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사인하고 탄젠트는 마이너스 나가는 거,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라진다, 붙일 수 있다, 이런 개념이야. 알겠죠? 그리고 합이 90도인 거 중요하게 많이 나온다. 머릿속에 좀 기억하자. 확실히 기억하고 이런 거 몇 번 써보면 다음에 다 할 수 있어.
어, 쌤인가요?
네.